한국의 기독교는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으로 사명을 다하고 있었다. 따라서 교회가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다. 교회가 공식으로 기도회로 모인 것은 천팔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이었다. 이날은 일제의 폭도들에 의해서 시해당한 명성황후의 장례일이었다. 이날 오전에 장로교와 감리교에서 교인들이 정동 예배당에 모여 명성황후의 명복을 빌기 위한 기도회를 열었다. 양홍묵이란 사람이 설교하기를 우리가 마땅히 임금을 잘 섬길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나라 임금을 내시고 또 황제가 되시게 하셨으니 임금의 명령을 거역함은 곧 하나님의 뜻을 거스림이라고 하였다. 나라의 임금은 하늘이 내렸으며 또한 황제의 칭호까지 하늘이 내린 것이니 백성은 임금에게 충성을 다해야 하는 것이다. 임금에게 충성을 다하는 것은 바로 하느님께 충성을 다하는 것이며 또한 그 뜻을 따르는 것이다. 우리 민족을 위한 기도는 한국 교회의 요청에 따라 세계 만국 교인들의 참여로 확대되었다. 이것은 동서고금의 유례없는 일로서 이에 하느님이 감동하여 한국의 위기를 극복해 줄 것이라는 기대를 만국 교인들은 가지고 있었다. 국가의 독립을 이뤄 일본의 속박을 받고 인민의 자유가 없어져 일본의 압제를 당하였지만 우리 민족은 단군과 기자의 후예로서 성질이 온화하고 정직하며 풍속 또한 진실하고 순후한 것이다. 또한 예의를 알고 체면을 지킬 줄 아는 민족이기 때문에 비록 오늘날 참혹한 지경에 이르렀으나 지극히 착하시고 지극히 밝으신 하나님이 죄 없는 이 백성으로 하여금 멸망하는 지경에 이르도록 내버려 두지는 않을 것이라 믿고 있었다. 인간의 능력은 한계가 있으나 하나님의 능력은 전지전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구원을 이루리란 확신을 가지고 있었다. 모든 한국의 기독교인들은 한번 죽을 것을 각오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이것이 바로 독립의 기초가 되어 장차 그 기도의 효과가 나타나리라 믿고 있었다. 따라서 한국이 자주독립 국가로서의 바탕을 세우게 될 터이므로 한국 백성은 이 같은 일을 교훈 삼아 자주독립 정신을 함양하고 세계 만국 교인들의 한국을 위한 기도의 성의에 반드시 보답해야 할 것이다. 구세군은 십구 세기 영국에서 시작된 기독교 운동의 하나로서 그 기원은 신앙 부흥 운동에 있었다. 초기 감리교의 윌리엄 부스가 천팔백칠십팔 년에 창립한 구세군은 조직과 활동면에서 군대식 제복, 부대, 계급, 은유 표현이 이용되었다. 대영국을 떠나 대한국 지경에 이른 구세군을 한국 동포들은 크게 환영하였다.
구세군은 하나님의 명을 받들어 이 세상을 구원코자 하였고 세상의 일체 악한 마귀들을 몰아내고 선량한 동포를 구제하려고 격서를 올리고 신의 위엄을 날리며 가는 곳마다 승전의 개가를 올리고 있었다. 대한국 안에 한 근거를 삼고 군대를 모집하며 영관과 위관을 선정하여 모든 규율이 체계를 세우니 장차 큰 싸움을 승리로 이끌 것은 확실한 것이었다. 강토가 삼천리밖에 되지 않고 인민은 이천만에 불과하나 세계상 마귀의 종류는 한국에 가장 많다. 재물을 탐내는 마귀, 세상을 찢어발기는 마귀, 잠든 마귀, 나라를 먹어치우는 마귀와 나라를 파는 잔인한 마귀 등 그 종류가 천태만상이었다. 동포를 죽이고 나라의 맥을 끊는 짓을 일삼는 자가 많으니 특별한 방침을 세워야 하는 것이었다. 특별한 방침은 한국 동포를 위하여 구세라는 두 글자를 권면한 것이다. 그리하여 스스로 구원할 능력을 양성하고 남을 구제할 능력을 배양하고자 하는 것이었다. 만일 스스로 구원할 사상과 스스로 구원할 능력이 없고 남에게 구원받기를 부탁하면 스스로 설 수가 없기 때문에 지극히 인자하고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권능으로 스스로 돕는 자를 도우실 것이라 하였다. 한국 인민의 가장 큰 문제는 세계 인류 가운데 스스로 서는 마음이 없고 의지할 마음이 많다는 점이다. 다른 사람은 세계를 널리 구원할 마음이 있는데 우리 인민은 일신을 스스로 구원할 능력이 없었다. 우리가 반성하고 힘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다. 한국의 명맥을 유지하는 길은 교육에 있었다. 땔나무를 하는 아이나 가축을 치는 아이 모두에게 당연히 필요한 것이 교육이었다. 기독교는 선교를 목적으로 어느 지역과 국가를 가리지 않고 학교를 설립하는 것을 중요한 원칙으로 삼는다. 이것은 기독교 신자의 집중적 확대와 나이 어린 사람을 대상으로 쉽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이다. 특히 당시 한국과 같이 아직 봉건적인 체제에서 벗어나지 못해 근대화가 진전되지 못한 나라에서는 매우 절실한 것이었다. 기독교를 통해 영적인 구원을 얻도록 하는 문제 역시 선교사들 입장에서는 당연한 일이었다. 한국 최초의 근대적인 기독교 학교는 선교사 아펜젤러가 천팔백팔십오 년에 설립한 배재학당이다. 아펜젤러는 천팔백팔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에 서울에 들어와 팔월 삼일에 이겸나와 고영필 두 남학생을 상대로 영어를 가르치기 시작하였다. 이것이 배재학당의 시작이었다. 이렇게 시작한 학교는 이듬해 재학생이 이십 명으로 늘어났고 나라로부터 그 공적을 인정받게 되었다. 고종이 직접 배재학당이라고 하는 인재를 배양하는 의미의 이름을 지어주었다. 종교란 이처럼 세상을 구하고 죄를 속량하고자 하는 것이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교회에서 학교를 설립하고 예수교를 믿는 자가 학교에서 공부함이 크게 불가하니 이는 우상을 숭배함과 같은 것이라고 음해한 망령된 무리가 나타났다. 이들은 종교계의 교육을 없애 국민을 어리석은 백성으로 만들고자 하였다. 믿는 자의 학문을 방해하여 청년들을 피가 없는 벌레로 만들려고 하였다. 이들은 자칭 일본 동경성서 공원을 졸업했다고 하는 몇몇 기독교 신자들이었다. 오호라 요물아, 우리가 전해 들었도다. 남산에 늙은 여우가 무덤을 파고 해골을 가져다가 쓴다더라. 그 모양을 꾸며 꽃 같고 달 같은 미인의 얼굴로 노래하고 울고 웃기도 하면서 행인을 미혹하여 죽인다고 하니, 오호라, 너희는 종교계의 큰 요괴 여우로다. 당시 대한매일신보는 사람을 미혹하게 하는 마귀에 대한 경계를 분명히 지적하고 있다. 믿는 자의 모습을 취해 행인들을 선동하고 교육과 학문을 타파하려는 음모자들을 요물로 규정하며 질타하고 있다. 이러한 마귀가 아무리 천만 가지로 변화하여 자신을 감추려고 할지라도 한국 남녀 동포들의 눈이 밝으니 마귀는 더 이상 어쩔 수가 없는 것이었다. 하루빨리 회개하여 요물의 이름을 삭제하고 진실로 믿는 사람이 되라고 강구하지 않았겠는가. 하나님께서 일반 믿는 자에게 특별히 내리신 법률이 신약으로서 국가가 제정한 법률에 비해 매우 심오한 법률이다. 따라서 이것은 어리석고 사리에 어두운 형제들이 그릇 해석할 수가 있는 법이다. 가령 신약 누가복음 제육 장 이십칠 절에 가로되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 하였고 하나님의 십계명에 이르되 부모에게 효도하라 하였는데, 만약 어떤 강도가 집에 뛰어들어와서 자기 부모를 살해하고자 하면 어떻게 대처해야 하겠는가? 우리는 두 가지 경우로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이다. 첫째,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지킬 경우 우리는 강도를 사랑하는 뜻으로 좋은 말로 달래고 기도할 수밖에 없다. 그러하면 부모는 해를 당할 것이다. 이럴 경우 그 원수를 사랑하라는 법률에는 합당하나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계명은 어긴 셈이 되는 것이다. 둘째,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십계명을 지킬 경우 부모를 살해하려는 강도와 대적해 강도를 죽이고 달래며 기도함이 없을 것이다. 이것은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말씀은 지켰으나 원수를 사랑하라는 법률은 어긴 셈이 되는 것이다. 결과적으로 위의 두 경우에 두 가지 말씀을 온전히 따를 수가 없게 된다. 사람이 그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 뺨으로 그 사람에게 향하여 마저 때려달라고 하는 성서의 말씀처럼 어떤 세력이 우리를 침노할지라도 우리는 저희 무도함을 근심하여 회개를 하도록 하고 기도나 한다면 어쩌겠는가? 저희가 돌을 던진다고 우리가 돌을 던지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가? 그러면 과연 그 해결책은 있는가? 그 도적을 잡아서 법사로 보내며 태형을 하든지 징역을 하든지 처벌을 당하게 하는 것이 옳다. 대개 원수를 사랑하라 함은 그 육신에 대하여 사랑하라 함이 아니요 그 영혼에 대하여 사랑하라 함이다. 만일 그 도적을 형벌에 처하여 고통이 심하면 필연 자기의 행한 바를 후회하여 본성을 회복할 가망이 있은즉 이는 그 육신은 잠시 괴로워도 그 마음은 장차 고쳐서 천국으로 가게 하는 좋은 일이 되려니와 만일 달래기만 하며 기도만 하고 주먹을 가지고라도 방어함을 힘쓰지 아니하다가 저 도적이 만만히 알고 흉악한 짓을 벌인다면 회개할 가망이 없으리니 그런즉 그 도적만 죄에 빠질 뿐 아니라 자기도 또한 원수를 사랑하라는 법률을 실행치 못하였으니 천국 백성 되기를 바라지 못할 것이로다. 전쟁하는 것을 죄라 여기고 달래며 기도만 하면 나라를 보정키는 고사하고 끝내 멸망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의 법률을 옳게 지키지 못하는 것이다. 오늘날 한국의 지식인, 교양인, 시민들은 이것을 분별하는 자가 적어서 일부 치우친 생각과 행동으로 대하고 있다. 옳지 않은 일에 대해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말고 오직 자신의 분별력을 키워 판단하고 실천에 옮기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는가?